막도 무심 운시도 무심유격일중관. 무심을 일러 도라고 하지 말라. 무심도 오히려 한 겹의 관문이 막혀있다. 선가에 오직 무심으로 으뜸을 삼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심이란 일체의 번뇌와 망상이 없다는 말이죠. 번뇌와 망상이란 선한 마음의 반대인 악한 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심, 악심 모두를 일컫습니다. 그렇다고 무정물인 목석과는 엄연히 다릅니다. 사람의 마음을 무엇이라고 한 가지로 규정할 수는 없지만 공적하여 텅 빈 상태를 마음의 본 모습에 가장 가깝다고 합니다. 바탕이 꽉 차있지 않고 텅 비어 있으므로 어떤 마음이든지 일으킬 수 있고 일으켜서 채울 수도 있습니다. 이미 어떤 마음이든지 꽉 차 있으면 다른 마음이 자리를 차지하기가 어렵죠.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어야 합니다. 일체가 부정한 자리죠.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 무심을 귀중하게 여기고 높이 숭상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한 겹의 관문이 막혀 있다는 말을 가만히 살펴보면 마음이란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것이 본 모습이 아니라 그 텅 빈 데서 신령스럽게 보고 듣고 감지하는 능력이 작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악을 사량 분별하고 이에 타산하는 그런 마음작용이 아니라 사량 분별이 떨어진 상태에서 신령스럽게 보고 듣고 감지하는 작용입니다. 그것을 공적한 데서 신령스럽게 안다하여 공적 영지라 하고 신비하게 감지한다 하여 신해라고 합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비유하자면 거울은 아무런 사량 분별의 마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물이 가까이 오면 사물의 생긴 모습 그대로 사심없이 다 비춰주죠. 사물이나 사람의 종류에 따라 흔적이 남는 법도 없습니다.
텅 비어 공적하면서 사심없이 신령스럽게 작용하는 것이 마음의 본령입니다. 흔히 말하는 진공묘유도 그러한 뜻이죠. 그런데 무심하기도 대단히 어렵지만 무심하기만 한다면 그것은 오직 한 겹의 관문이 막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비스님이 가려 뽑은 명구 100선 중 무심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